하트뿅 하트뿅 뿅뿅뿅. 제 신곡 하트뿅이 오월 삼일 날 발표됩니다. 후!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요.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. 제 신곡 하트뿅이 오월 삼일 날 발표됩니다. 후! 많은 응원과 사랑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. 제 신곡 하트뿅이 오월 삼일 날 발표되니까요. 여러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하트뿅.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. 제 신곡 하트뿅이 오월 삼일 날 발표되니까요. 여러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하트뿅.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. 제 신곡 하트뿅이 오월 삼일 날 발표되니까요. 여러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하트뿅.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. 제 신곡 하트뿅이 오월 삼일 날 발표되니까요. 여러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하트뿅.